그러면.
정치 공작이에요, 이거는.
그렇죠.
뭐 이거는 뭐 일반적인 어떤 허위사실 공표죄라는 게 있는데 그건 사실 가장하는 거고 자기 경력 좀 속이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만들어낸 거거든.
음. 음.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차원이 다르다. 아마 이, 이승만 때나 이런 거 있어. 아, 그때는 뭐 있었, 있을 수도 있겠다마는 진짜 정상적인 시스템이 갖춰진 팔십팔 년 이후에 이런 정도의 어떤 공작은 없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없지. 음. 아, 그, 그 이후에도 간첩 조작은 많았어요.
그러니까 조작하고 당에서 특히 야당 이런 데서 조작해서 <laughs> 만들어서 발연기하고 이런 것들은 거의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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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골 때리는 사건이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도마뱀 꼬리 자르기 하려는 것처럼 보여요. 이유미의 단독 범행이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이상하게 보입니다. 이준서가 자신도 몰랐다면서 카톡 대화 내용도 공개했는데 어, 이준서하고 이유미가 나눈 대화를 보면 이준서가 몰랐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말이 안 되는 거고 또 이준서가 안철수를 단독으로 또 독대했다면서 오 분간?
독대를 했어요. 이게, 이게 공개가 되니까 쫄아가지고 이십사 일인가 이십삼 일 날 안철수를 만났는데 오 분도 좀 애매해요.
그렇지.
이런 일이 생겼다 그러면 좀 오래 봐야 되거든요.
음.
오 분을 봤다. 이건 또 무슨 의미일까? 저는 그런 생각도 그때도 제대로 보고는 안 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안철수가 자기가 만약에 여기서 더 얘기를 하고 끼어들면 큰일 난다고 판단해서 짧게 면담을 마친 게 아닌가 또 추측이 되기도 합니다.
음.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또 안철수 최측근인 변호사가 있는데 그 변호사가 또 이유미를 도와주잖아.
네. 송모 변호사의 로펌에 있는 참모 변호사입니다.
로펌, 로펌이 딱 두 명 있으니까 그 씨발 뭐 어.
그러니까 <laughs> 참모 변호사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상한 거잖아.
<laughs> 송모 변호사는 이제 안철수의 정책 비서인데 일 호차라 그러죠.
예.
수행차에 앞에 앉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완전 측근이에요.
예.
그 송모 변호사와 같이 일하는 참모 변호사를 붙여줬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유미가 자기 그 박, 어, 박지원이나 안철수 모르게 저렇게 했다면 안 도와주지. 야, 가!
그렇죠.
야, 야, 계속 오지 마. 냄새나.
음.
이러는데 도와줬단 말이야. 그 이상하지.
그럼 오 분간 독대할 이유가 없지. 하려면 한 오십 분 독대해야지.
그렇죠. 그리고 또 지금까지 드러나지 않은 사실이 자꾸자꾸 드러나는데 이준서가 이거 공개하기 전에 박지원한테 보내가지고 박지원이 정부 감각이 뛰어나니까 음.
음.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음.
그 문자 메시지를 보냈지. 다섯 번, 다섯 번.
바이버로? 카톡 하면 또 씨발 걸릴까봐?
네. 걸릴까 바이버로 다섯 개로 보냈는데, 오늘 박지원 그 전 대표가 해명하기로는 본인은 그 당시에 그 전화기를 안 썼고 비서가 썼는데 비서가 보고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글쎄요, 이거는 확인이 금방 됩니다.
바이바로? 음. 예, 비섰었어. 예. 예.
검찰 통해서.
예.
아마 검찰이 이례적으로 정말 빨리 좀 조사를 하고 있어요.
예.
압수수색 많이 하고 아마 이 사건은 정말 빨리 드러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자, 지금 방금, 어, 박, 박 변호사가 얘기한 거. 박지원이가 비서한테 전화기를 줬고, 전화기가 두 대 있었다.
두 대 있었으니까.
그래서 줬고, 그 이준서 전 최고가 어 박지원이 비서한테 준 전화인지는 모르고 박지원 전화인지 알고 바이버로 보냈고, 근데 비서가 그거를 자기 선에서 이 뭐야 씨발 하고 덮었다는 거 아니야?
음. 그렇죠.
보고 안 하고.
이상, 이상하지 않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욱 씨?
아, 박지원 씨 입장에서는 천만다행이네요.
음.
아, 비서가 덮어서.
아니, 그렇게 해명이 된 상황이고
<laughs>
네.
해명이 맞는지 확인은 아직 안 되는 부분이에요.
어떻게 봐요?
음.
음.
이게 뭐 정체적으로 정황을 보면 이유미 단독 범행으로 보기에는 매우 힘들죠.
음. 아니, 요, 요것만.
이준석
박지원 것만.
박지원.
그 부분도 뭐 박지원 자기가 살려고 이것도 뭐 꼬리 자르기 일환 아니겠냐.
음. 이게
저는
그렇게 보는
일,
근데
어,
음.
음.
진정한 어떤 한국 정치사에 보지 못했던 새로운 창조적인 정치를 <laughs>
음.
세게 얘기하시네, 다들.
보여주고 있는. 아니 조작하는 건 잘 없었잖아.
우리, 아, 우리 유권자를 이건 바보라는 거지.
그러니까.
왜냐면, 자, 보좌관이, 음. 박지원 보좌관이 박지원 전화기 들고 다닐 수 있어.
아, 들고 다녀요, 원래.
어? 있어. 그럴 수 있어.
원래 다 들고 다녀요.
그건 오케이.
어, 오케이.
알았어.
됐죠?
어? 어
네.
오케이. 오케이.
됐는데, 그것까지는 오케이야.
음.
그러니까 그런 변명을 했겠지.
네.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야. 어?
음.
그 어디 뭐시 국민의당 왔다 갔다 하는 당원, 당원이 보낸 것도 아니야. 최고위원이 보냈어. 최고위원이.
네.
음.
그렇지.
최고위원이 그것도 이 문, 예, 문자 내용이 선거판을 뒤흔들 핵폭탄이야.
음.
네.
그렇지.
그런데 보좌관이 어, 최고가 보낸 이 선거판을 핵폭탄 딱 보고 뭐야 하고 덮었다?
지가?
음.
나중에 뒤질라고? 이걸 믿으라고 지금 하는 얘기야 이걸?
아니 근데 이제 있을 수는 있지. 왜냐하면은 국민의당 체계 자체가 최고위원보다는 보좌관이 더 높은 그런 체계를 꼭 개판당인데 그 당이 뭐 그런 게 어딨어.
더 높아? <laughs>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면 일 개당원이 다 했대잖아, 이유미가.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한 얘기죠.
말이 안 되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불가능한 얘기인데,
이거는 공당이 아니고요.
음.
그냥 우리처럼 직원 세 명 있는 회사에서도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안 되지. 큰일 날라고.
어. 뭐 누가 엄청난 제보를 했는데 그거를 우리 직원이 그냥 어, 이 작가한테 보고하지 마라.
그렇지.
덮어?
어.
나중에 뒤질라고?
절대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아니
절대 안 되죠.
거야 이거는.
최욱이 어, 최욱이 팟빵 사장을 따로 만났다고 생각해봐.
박지원
가만 두겠어, 이 작가가?
그거랑 무슨 관계입니까? 뭐 우리가 위계가 있는 관계입니까?
위계는 없지만 가만 있지. 니만 출연료 준다니까.
그 말씀을 왜 그렇게 위계?
회당 십만 원으로 줄어들어. 우리는 천만 원 되고.
돈 얘기는 하지 마시죠.
그러니까.
네네.
아, 계속 하시죠.
그 보좌관이 박지원 씨를 연맥이려고.
음.
음.
<laughs> 평소 사이가 좋지 않아서?
아, 연맥이라. 야, 요거 너한테는 안 준다, 내가 이 정보.
네.
예.
문재인 지지했던 사람 아니야 보좌관이?
<laughs>
<laughs> 내가 비록 목을 여기지만 내가 문재인을
아, 그렇지.
네, 네.
찍을 거야.
나도 박지원 같은 삶을 살 거야.
내 욕을 덮어야 된다. 내 손에서 덮는다.
이거 박지원 귀에 들어가면 좆된다!
그렇지.
<laughs>
아,
아, 그랬을 가능성이 있네요.
음. 어.
그렇죠.
그랬다고 우린 믿자고.
어.
네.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최욱
그러니까 바로, 바로 이해가 되네.
네.
같은 경우는
이해합시다.
아, 이거 넘어가죠?
이렇잖아.
아, 박정호 이해합시다.
어.
박지원 거 우리가 얘기를
아,
아, 이해하네.
해주네?
아, 하나 클리어네.
야,
박지원 거 우리가 변호해주네?
그러니까,
야, 이해했어,
네.
어, 연락하는 최욱이 딱 닫으면서 요거 이 작가 새끼한테 안 알려줘야지.
이해.
이런 거지, 뭐.
그렇지, 이거 클리어입니다.
그런데 지금 박지원 대표께서, 전 대표께서 네. 내가 봤을 때 조금 쫄았어.
많이 쫄았어요.
많이 쫄았어. 아, 아 오늘 나오는데 기, 기계가 싹 줄었더라고.
그 기계도 줄었고
어.
정말 쫄았어요.
일단 그 페이스북에 쓴 내용이 엄청 길어.
예. 길고
야, 천하의 박지원이 쌔바닥이 이렇게 길었나?
아, 이제 길면,
와.
길, 길면 완전 쫄은 거지.
야, 쫄았지?
왜 쫄아냐
어.
예.
하면, 이거는 만약에 갔다 하면 공범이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어.
법적인 책임은 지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실형을 삽니까?
살 수 있지.
지금 전과도 좀 있고,
음,
어.
아, 전과가 있나요?
저거 있어요. 예,
있죠.
있지.
예.
어, 실형 사셨잖아요.
있고, 안 좋죠.
예. 음, 음.
실형까지 아니라 하더라도, 뭐, 어떻게 얻은 지금 국회의원인데, 국회의원 어떻게
아, 이거는 정, 이게 만약에 사실이면 정치적 사망이야.
아니, 그러니까 정치적 사망인데 실형을 사나요?
했는데,
그걸 뭐 봐야죠.
뭐, 실형도 가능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관여를 했느냐, 뭐 이런 거.
이 어르신은 실형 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합니다.
아, 당연하죠. 본인이 그 감옥소도 갔었으니까.
예, 뭐 누구나 그렇겠습니다만.
그러니까
그, 이거는 뭐, 대북 송금 뭐 이런 문제처럼 억울하다, 당했다, 정치적 음모다, 할 게 없잖아.
할 수가 없지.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오빠야 쫄았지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아.
그렇지, 완전히.
박지원 대표. 그러니까 박지원 전 대표가 지금 그래서 자꾸 물타기 하려고 그래요.
그렇지.
특검을 두 개를 하자.
그렇다고 문준용 문제가 해결됐냐?
그렇지.
뭐 이런 거지.
어, 취, 그러니까 특혜 채용 이거 수사, 이것도 수사해야 된다 그러면서 취업 비리 의혹은 사라지고 제보 조작만 남아서 우린 억울하다 이러면서 계속 물타기 합니다.
아. 음.
이건 말이 안 되지.
그리고 이런 거에 넘어갈 국민들도 아니에요 이제.
이제 다 알지.
다 알아.
예.
어디 뭐 옛날 뭐 육십, 칠십 년대 양김시대에서 하는 수법을
음. 음.
그럼 정치,
갖고 와갖고
그것도,
정치 구단이 아니네.
아니, 몰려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몰렸어.
아.
네?
뭐라도 해야 돼.
정치 백단이면 뭐하러?
어.
시?
신동욱 씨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정치 구단에서 정치 구급으로 떨어졌다.
아, 구급으로. <laughs> 구급으로.
<laughs> 네.
구급으로.
근데 이분이, <laughs>
신동욱 씨는 그 기초 책이나 좀 보고 오시라고 좀 전해주세요.
아, 왜 이건 재밌잖아. 인정할 건 하자.
아, 좋아, 좋아, 인정해줄게.
아, 인정이잖아.
예. 근데 지금,
나 우리 방송에 자꾸 그 양반 이름 언급되는 것조차 좀 짜증나.
그래, 아니,
아, 왜 이렇게 짜증을 많이 내니?
아,
금지호를 정해줄게. 일 위 불금쇼, 이 위 신동욱, 삼 위 출연료, 뭐 이런 거로 해.
그래. 아, 아. 사 위 브이아이피 이런 거
그래.
아니, 브이아이피보다 불금쇼가 더 나쁜
하지 좀 마.
제일 나쁘지.
단어입니까? 야, 말도 안 돼, 진짜.
일단 박지원 같은 경우는 정말 정치적 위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근데 이거는 위기는 극복할 거예요.
음, 음.
결국은 그 보좌관, 비서하고 입을 맞췄을 거라고 생각이 아마 기든 아니든 모르겠어요.
아, 아.
네.
그 보좌관이 입을 열지 않는 이상은 결국은 뭐 드러내긴 좀 어렵거든요.
그럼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서, 물론 항상 다 틀리지만, 아,
네. 네, 거의 틀리죠, 뭐.
음.
어디까지 다칩니까? 결론적으로.
저는 지금 이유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아, 음. 결론적으로?
음.
이유미하고 이준서 부분인데, 이준서도 뭐 구속되긴 어렵고, 이준서도 범죄가 될 가능성이 있지만, 이유미하고 이준서 정도로 끝날 수밖에 없는 사건이다.
아, 그래. 아. 그러니까 법적인 책임은, 나머지는 정치적 책임을 지는 거고.
아마도 그렇습니다. 이게 더 밝히기도 어려울 뿐더러, 난 또 이런 생각 들어요.
아, 그래.
이건 또 다른 얘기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박지원은 진짜, 진짜, 그러니까, 안철수 캠프 자체가 그 오묘한 거예요.
당이 있고 안철수 측근이 있으면 예전에 민주당이나 새누리당, 그게 한나라당 같은 그런 경우는 당이 오래됐기 때문에 구조가 갖춰져 있는데 국민의당은 선거를 처음 치르다 보니까 대선 같은 거를 안철수 쫄병들이 한 무리가 있고 당 무리가 있으면 아주 이게 협조가 안 된 것 같아요.
어, 그렇지.
그래서 당의 입장에서는 안철수 쫄병들이 하는 거니까 그냥 뭐 무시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걔들 좆대 봐라 이렇게 했을 수도 있고 그런 어떤 지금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걸 봤을 때는 결국은 당 쪽 책임보다는 안철수 쫄병들만 책임질 가능성이 있다.
음,
글쎄요, 뭐 일단은 검찰이 압수수색 해가지고 어, 두 사람 두 사람 휴대폰도 갖고
나오면 끝이죠. 음.
음,
갔고 피씨도 가지고 갔잖아요.
다가갔어요.
에스엔에스에서 뭐가 나올지 몰라.
음.
음.
뭐 지들이 지들이 지워봤자 뭐 디지털 포렌.
나오면 끝이야. 근데 이용주 의원이 기자회견 할 때 보니까 웃고 뭐 이런 모습 봤을 때 이용주 의원이 좀 여유를 느끼고 있는 것 느낌 들더라고.
음.
아, 그분은 진짜 확신범 같아요.
어, 그래서, 아니, 그래서, 그러고 나 이준서 씨가 인터뷰하는 모습을 봤을 때 상당히 억울해하는 모습이 보, 보였거든. 젊은 사람인데.
아, 야, 우리 저 국, 국정농단 청문회 할 때 나는 김기춘이도 좀 많이
에이, 그래. 그거 다, 음,
아니.
억울해하더라고.
음.
긴가민가 했어, 나도.
그런가?
그래.
마지막에는.
그런가?
아,
아,
어.
그래.
김기춘보다 이준서, 이준서 사람 착하잖아.
야, 국정농단 청문회 했던 어 김경숙 총장이고 뭐고 다,
그것도 어린 사람인데.
맞아, 맞아.
다 그렇더라 나는 다.
맞아, 맞아.
음.
근데 봐, 나중에 다 거짓말을 밝혀졌잖아.
그렇지, 그렇지.
에이.
야, 핑계 없는 무덤이 어딨어, 씨.
그런가? 아니, 이준서의 그 억울한 느낌 들지 않던가?
에이.
아, 이게 확실히 전향이 덜 된 건 확실해. <laughs> 이유미, 이게 이제 이유미로 끝날지, 예를 들어 박지원까지 날아갈지, 아니면 안철수만 뺄지, 뭐, 이까지 이제 확정이 될지 고민하는 건데, 한편으로 또 변수가 검찰도 있잖아.
음.
적어도 살려면
아, 맞다.
털어야죠.
검찰이 지금, 지금 검찰이 딜레마야.
아주 열심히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 검찰개혁이 당장 걸려있는데 이참에 국민의당 죽이고 우리 살자, 이런 생각할 수도 있잖아.
아니야. 검, 검찰은 딜레마가 아니에요.
응.
검찰은 사흘 걸고 이거 캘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검찰은, 응.
그래서 할 거 아니야, 자기들이. 어.
검찰은, 검찰은 지금 이거, 이거 출구야, 출구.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지.
자기들 출구기 때문에 정말 빨리 압수수색했어요, 이거.
굉장히 좋은 호재란 말이야. 그러니까 자기들은 호재고, 어.
구속 막 금방 해버렸잖아요, 애를, 이유미를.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검찰 입장에서는 꼬리 살랑살랑 흔들 찬스가 왔어, 주인한테.
맞아, 맞아.
그렇지. 어, 열심히 하-
그 주인, 지금 주인 앞에 딱 가긴 갔거든.
어, 어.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라고 <laughs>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뭐 검찰은 최선을 다할 거예요.
아니 또 브이아이피께서 또 저 나라를 비우고 외국에 계시니까 더
음.
선물 갖다 드리려고 오실 때쯤에, 오실 때쯤에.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선물 드리려고 바다 보물 같은 거 주려고 이렇게 하고.
음.
그래.
이건 소소한 호기심인데요.
어, 이게.
음.
음.
어, 이번에 이거, 이 건과 관련해서 그 손석희 앵커가,
음.
예.
그분은 이제 건드리면 안 되는 분인데, 그분이 그 안철수를 약간 감싸는 듯한 브리핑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뉴스 브리핑, 어, 제이티비씨.
예. 예.
또 던, 또 뭐 던지네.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궁금증이야. 뭐냐면, 뭔가 오피니언 리더들이나 뭔가 좀 그런 분들은 안철수를 좀 좋아하는 듯한 느낌이 있던데, 맞습니까?
예.
그 오피니언 리더, 네가 말한 오피니언 리더 누구?
누굽니까?
손석희 씨.
한 명이야 그러면?
예.
꼭 손석희로 해. 오피니언 리더라고 하지 말고.
아니, 겁내지 말고 해.
아니, 그 부분뿐만 아니라 뭐 기자들이 대체로 좀 약간 그쪽으로 마음을 좀 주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글쎄요, 대부분,
저는 선거 때 그런 거 받은 적이 있어요.
아, 예, 맞아요.
내가 선거 때 그런, 그런 걸 느낀 거는 호남 출신 기자들인가 호남 출신 엘리트 중에 그런 분들이 많았어.
음.
그러니까
음,
어,
이거는 그 뭐라 얘, 얘, 그 이, 지난 총선 때 그 국민의당이 호남에서 압승했잖아요.
음.
그런 거랑 비슷한 거야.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왜 강준만이나
음.
음, 예, 예,
김욱이나 이런, 이런 사람들 주장하는 거 있잖아. 그런 논리. 그런 논리로 안철수를 옹호하는 분들이 좀 있었어.
저 역시 마크롱 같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아, 아, 그,
엘리트들 중에.
음,
그 안철수가?
예, 하여튼 우리 문 대통령을 싫어하고 옛날부터.
음.
그러면 대안으로는 안철수라고 생각을 하면서 마크롱처럼 되기를 생각하는.
아니, 어찌됐든 이번 이 사태는 무조건적으로 이건 비판받아 마땅한 사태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철수를 굉장히 감성적으로 접근해가지고 그 앵커 브리핑을 하는 모습에 약간 좀 놀랬거든요, 저는.
음,
근데 이런 것도 있죠, 또.
음,
그, 지금까지 양당 정치로 계속 치열하게 싸웠잖아요.
예,
그런데 안철수가 지난 이천십 년에 메시아처럼 떠올랐다고.
음,
그렇어요.
그러니까 정치 혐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저 사람
음.
음, 음.
이렇게 된 거야.
그렇죠.
어?
음.
아니, 그게 처음에 이천십이 년 전에 그때만 해도 뭐 오십 퍼센트 넘어가고 또 오로지 대안은 안철수다 이런 분들이 많았거든.
그래요.
지식인 중에도.
그랬었지. 어.
그것도 실제로 또 양당제 폐해가 있는 건 객관적 사실이고, 다만 이 대안이 안철수가 될 수 없다는 걸 우리가 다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눈물 젖은 어떤, 어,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미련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에 그런 거는 뭐 일정 부분 이해합니다만 지금도
아니, 그러니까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도
있다는 거지.
양당이 안 바뀌었다고 생각하는 거지.
안 바뀌었잖아. 그리고 또 이게 더 가속화될 수 있잖아. 이, 이렇게 되면 이제 국민의당이 완전히 차, 사라지고 현실적으로 그럼 양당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난 그런 사람들은 오피니언 리더라고 부를 수 없다고 봐.
그, 그, 곤란하지.
왜냐면 안철수가 북 뜬 거는 진짜 정치에 대해서 모르는 정치 혐오증 때문에 대학생들 뭐 누가 가장 좋아요 하면 안철수
음.
음.
이, 이런 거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그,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데 뭘 오피니언 리더야.
그렇게 된 거지. 마크롱하고 다르지. 이유미 선에서 꼬리를 자르고 끝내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나는 이렇게 보는 거지.
음.
아주 이제 우스꽝스럽지만 넘어가나니까
이거 편집 안 해주면 안 될 것 같은데.
편집해. 어.
아, 편집해주네. 착하다.
아니, 예를 들면 그럴 수도 가상,
아, 이 작가 착하네, 그래도.
아니, 아니, 재미도 없고 가능성도 없는 얘기니까.
가상의 소설을 쓴 거야.
<laughs> 아, 재미가 없어서.
아, 그러면 인정해. 아니, 재미가 없어서 뭐 하는 거야.
아, 난 아껴주느라 편집한,
아이, 그거 아니고,
아니, 아니,
아,
에이.
아니야.
재미가.
그럴 사람은 아니고, 에이.
아니, 이형 죽는 거랑 나랑 뭔 상관이야?
그래. 그건 뭐 상관없어.
아, 나 순간 감동받았어, 이 작가한테.
아니, 그렇지 않아요?
에이, 아니, 그거, 그거 아니야.
근데 저, 저는 그래요. 이 사건 저는 그 결국은 저는 이유미하고 이준서 정도, 이준서 절반 정도라고 끝날 것 같아.
네?
이유미가 엄청나게 검찰에 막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드러나는 건 별로 없거든.
음.
근데요, 저도 그렇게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많이 가야 이준석까지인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준서 정도까지 보여. 아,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야.
예.
이준서까지는 법적 책임을 질 여지는 있다는 건데 이게 만약에
중요한 건 정치적 책임이죠.
그렇지.
백 일에 드러나면 이거는 쓰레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국민의당은 이제
말도 안 되는 행동이 된 거거든. 음.
음.
다음, 그러니까 내년 지방선거 저, 좆됐어요.
아, 없어요. 뭐 할 수도 없어요.
아니, 근데 실제로
없지.
할 이유도 없어.
지금 엑소더스가 시작됐다 뭐 이러는데.
끝났어요, 이제. 그럼.
어, 나온대요.
그렇지.
다, 다
응.
그, 아니, 그런데 그게 이제 민주당으로 온다는 겁니까?
나오거든. 어.
아니, 그건 어렵죠.
아니지, 아니지.
아, 그건 아닙니까?
야,
안 되지.
무소속으로 가지.
민주당에서, 씨, 민주당에서
안 받아주지.
아.
받아주지도 않고, 지금까지 민주당에서 준비한 사람도 있잖아.
응.
그렇죠.
구청장, 뭐, 시장 다 준비한 사람 있잖아.
뭐, 예.
근데 그 사람 쓰고 와봐.
무소속.
아, 그럼 그 사람들은 뭐, 내일도 생각 안 하고.
무소속으로 해야지, 무소속.
무소속으로 가서 이겨서, 이기면 돌아온다는 거지.
응.
아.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불똥 튈까봐 걱정하고 있죠. 저, 조금이라도 친한 척하면, 아이고, 본 적 없다고, 이렇게.
그래.
그, 그러고 나서 바로 얘기하겠지.
지금 오늘
그, 바른정당 가라고. 막 그러겠지.
지지율이 오 퍼센트 미만이에요. 소멸될 수가 있어요. 이래 되면 정당 자체가.
근데 국민의당 간판 가지고는 못 이기니까.
못 이기지.
혹 그런 자기 신의 개인기는 또 있, 있거든.
응.
그렇죠. 아, 그쪽 사람들 그러니까.
특히 지방선거는 자신의 개인기가 있으니까 개인기로서 만약에 살았다?
음.
그럼 나중에 민주당을 복당 받든가 하겠지.
음. 도로겠죠.
원래 민주당에서 나갔던
어.
응.
사람들이니까. 근데 어쨌든 내년 지방선거에서 호남에서 전멸하면 이, 이, 이 당은
아니, 뭐 없어요.
응.
당 자체가 없어.
그렇지.
예, 그 이천
이 당이나 뭐 신동욱 당이나 비슷해요.
그렇죠. 신동욱 하고
아, 그, 그, 거론하면 안 돼.
아, 미안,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있는데.
죄송합니다. 예.
네.
예. 허경영 당에.
그러니까 이번 사태가 뭐 터진 것과 무관하게
예.
네.
음.
안철수는 이제 끝났습니까?
그 끝났다 봐야 되지 않겠어요?
아, 끝났구나.
그러니까 국민의당 내부에서도 안철수 거리두기를 하고 싶어 하잖아, 지금.
아, 냉,
아니 용도 폐기죠 이제.
그러니까, 어.
냉정하네, 정치가.
못 잖아, 그러니까. 방법이 없지, 뭐.
떼내자, 이런 얘기가 많이
와,
방법 없지, 뭐.
나오잖아.
정치 못하겠다, 나는.
음.
그러니까.
냉, <laughs> 냉정하다,
어차피 안 될 거, 뭐. <laughs>
예.
진짜. 아유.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당이나 안철수의 행보가 중요한 거지.
음.
뭐 이런 건 뭐 어차피 좆됐어요.
음. 근데 이게 이제 이 상황을 봤을 때 당의 성격이 좀 드러나는 것 같아.
음.
저 자유한국당이나 이제 새누리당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류성이라면 이 국민의당은 약간 양서류에 가까운.
그렇죠.
양소리요?
음.
왜, 왜 양소리입니까?
왜냐하면 이제, 어,
조용, 끈 떨어진 데는 막 함부로 막 얘기하네.
아니야, 아니야. 새누리당 같은 경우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전 대통령 엔딩 되잖아? 그 홍준표부터 다 나와가지고 이제 닭, 어, 닭이 모가지 끊어져도 막 피 흘리면서 막 돌아다니잖아.
아, 변, 변다, 변한다고? 어, 아,
근데 몸통들이 다니면서 우리는 몰라요. 닭이 혼자 한 거예요. 박근혜가 다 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고, 이쪽은 도마뱀 꼬리 자르기 식으로 이유미가 다 해서 우리는 관계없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 당의 특성이 조류하고 양서류로 굉장히 달라졌다.
아, 와.
아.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요런 거를 이제 트위터로 보면 괜찮거든요.
음.
닭가도마뱀?
그거 봐, 또, 또 분석하고 지랄이야.
예. <laughs>
그 편집권에 얘가 있다니까. 재미없으면 자르고.
네.
요거 편집해. 너무 멋있었어.
어, 알았어.
아, 멋있으면 또 안 돼?
아니, 아니, 뭐 있을 건 내가 올려줄게.
<laughs>
맞는 말 같은데.
예.
아니에요.
어.
그 송모 변호사와 같이 일하는 참모 변호사를 붙여줬어요, 지금.
그러니까, 만약에 이유미가 자기, 그, 박, 어, 박지원이나 안철수 모르게 저렇게 했다면, 안 도와주지. 야, 가!
그렇죠.
여여, 계속 오지 마. 냄새나.
음.
이러는데 도와줬단 말이야. 그 이상하지.
그럼 오 분간 독대할 이유가 없지. 하려면 한 오십 분 독대해야지.
그렇죠. 그리고 또, 지금까지 드러나지 않은 사실들이 자꾸자꾸 드러나는데, 이준서가 이거 공개하기 전에 박지원한테 보내가지고, 박지원이 정부 감각이 뛰어나니까, 음.
음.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음.
그 문자 메시지를 보냈지. 다섯 번, 다섯 번.
바이버로? 카톡 하면 또 씨발 걸릴까봐?
네.
<laughs> 바이바로?
걸릴까 바이버로 다섯 개로 보냈는데, 오늘 박지원 그 전 대표가 해명하기로는 본인은 그 당시에 그 전화기를 안 썼고, 비서가 썼는데 비서가 보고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글쎄요, 이거는 확인이 금방 됩니다.
예, 비서 썼어. 예. 예.
검찰 통해서.
예.
아마 검찰이 이례적으로 정말 빨리 좀 조사를 하고 있어요.
예.
앞서
새로운 창조적인 정치를
음.
세게 얘기하시네, 다들.
보여주고. 아니, 조작하는 건 잘 없었잖아.
우리, 아, 우리 유권자를 이건 바보라는 거지.
그러니까.
왜냐면, 자, 보좌관이, 음. 박지원 보좌관이 박지원 전화기 들고 다닐 수 있어.
아, 들고 다녀요, 원래.
어? 있어. 그럴 수 있어.
응.
원래 다 들고 다녀요.
그건 오케이.
어, 오케이.
알았어.
됐죠?
어? 어,
네.
오케이. 오케이.
됐는데, 그것까지는 오케이야.
음.
그러니까 그런 변명을 했겠지.
네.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야. 어?
음.
그 어디 뭐씨 국민의당 왔다 갔다 하는 당원, 당원이 보낸 것도 아니야. 최고위원이 보냈어. 최고위원이.
네.
응.
그렇지.
최고위원이 그것도 이 문, 예, 문자 내용이 선거판을 뒤흔들 핵폭탄이야.
음.
네.
그렇지.
그런데 보좌관이 어, 최고가 보낸 이 선거판 핵폭탄 딱 보고 뭐야 하고 덮었다?
지가?
음.
나중에 뒤질라고? 이걸 믿으라고 지금 하는 얘기야 이걸?
아니, 근데 이제 있을 수는 있지. 왜냐하면은 국민의당 체계 자체가 최고위원보다는 보좌관이 더 높은 그런 체계를, 꼭 개판당인데 그 당이 뭐 그런 게 어딨어.
더 높아? <laughs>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면 일 개당원이 다 했대잖아, 이유미가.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해요. 음.
말이 안 되는 거고 또 이준서가 안철수를 단독으로 또 독대했다면서
독대를 했어요.
음.
오 분간?
이게, 이게 공개가 되니까 쫄아가지고 이십사일인가 이십삼일 날 안철수를 만났는데 오 분도 좀 애매해요.
그렇지.
이런 일이 생겼다 그러면 좀 오래 봐야 되거든요.
음.
오 분을 봤다. 이건 또 무슨 의미일까? 저는 그런 생각도 그때도 제대로 보고는 안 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안철수가 자기가 만약에 여기서 더 얘기를 하고 끼어들면 큰일 난다고 판단해서 짧게 면담을 마친 게 아닌가 또 추측이 되기도 합니다.
음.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또 안철수 최측근인 변호사가 있는데 그 변호사가 또 이유미를 도와주잖아.
네. 송모 변호사의 로펌에 있는 참모 변호사입니다.
로펌, 로펌이 딱 두 명 있으니까 그 씨발 뭐 어.
그러니까 <laughs> 참모 변호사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상한 거잖아.
<laughs> 송모 변호사는 이제 안철수의 정책 비서인데 일 호차라 그러죠.
예.
수행차에 앞에 앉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완전 측근이 많이 하고 아마 이 사건은 정말 빨리 드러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자, 지금 방금 어 박, 박 변호사가 얘기한 거. 박지원이가 비서한테 전화기를 줬고 전화기가 두 대 있었다 그래서 줬고 그 이준서 전 최고가 어 박지원이 비서한테 준 전화인지는 모르고 박지원 전화인지 알고 바이버로 보냈고 근데 비서가 그거를 자기 선에서 이 뭐야 씨발 하고 덮었다는 거 아니야?
두 대 있었으니까. 음. 그렇죠.
보고 안 하고?
이상, 이상하지 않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욱 씨?
아, 박지원 씨 입장에서는 천만다행이네요.
음.
아, 비서가 덮어서.
아니, 그렇게 해명이 된 상황이고
<laughs>
네.
해명이 맞는지 확인은 아직 안 되는 부분이에요.
어떻게 봐요?
음.
음.
이게 뭐 정체적으로 정황을 보면 이유미 단독 범행으로 보기에는 매우 힘들죠.
음. 아니, 요, 요것만.
이준석
박지원 것만.
박지원.
그 부분도 뭐 박지원 자기가 살려고 이것도 뭐 꼬리 자르기 일환 아니겠냐.
음. 이게
저는
그렇게 보는
일,
근데
음.
음.
진정한 어떤 한국 정치사에 보지 못했던
그러면.
정치 공작이에요, 이거는.
그렇죠.
뭐 이거는 뭐 일반적인 어떤 허위사실 공표죄라는 게 있는데 그건 사실 가장하는 거고 자기 경력 좀 속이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 만들어낸 거거든.
음. 음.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차원이 다르다. 아마 이, 이승만 때나 이런 거 있어. 아, 그때는 뭐 있었, 있을 수도 있겠다마는 진짜 정상적인 시스템이 갖춰진 팔십팔 년 이후에 이런 정도의 어떤
음.
없지.
공작은 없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 그 이후에도 간첩 조작은 많았어요.
그러니까 조작하고 당에서 특히 야당 이런 데서 조작해서 <laughs> 만들어서 발연기하고 이런 것들은 거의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골 때리는 사건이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도마뱀 꼬리 자리 하려는 것처럼 보여요. 이유미의 단독 범행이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이상하게 보입니다. 이준서가 자신도 몰랐다면서 카톡 대화 내용도 공개했는데 어, 이준서하고 이유미가 나눈 대화를 보면 이준서가 몰랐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